네, 모두의 한국사 김범석입니다. 자, 붕괴된 조선의 도자기 산업, 이런 제목을 가지고서 아, 한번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자, 도자기 그러면 우리나라는 뭐예요? 고려 상감청자, 그 다음에 또 어, 조선의 분청사기 등 어, 이 도기, 이 도자기에 대해서는 우리나라가 상당히 아주 그 선진화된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던 그런 나라였지요. 음. 그런데 어, 조선 후기에는 음, 바로 음, 그냥 우리 조, 조, 조선의 도자기 산업이 아주 쇠퇴의 길로 갔는데 왜 쇠퇴했는가를 갖다 한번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은인 이삼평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임진왜란 아시죠? 임진왜란 때 어, 조선의 도공 이삼평이가 일본으로 끌려갔죠. 어. 그리고 이제 아리타라는 곳에서 살다 죽었어요. 자, 일본 애들이, 일본 애들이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를 갖다가 그냥 막 무자비하게 그 강탈하고 침탈하면서 어, 정유재란 때 다 끌고 올 때 포로들을 엄청나게 데, 그 데리고 왔죠. 그 와중에 일본이 노림수가 뭡니까? 아, 바로 조선의 도공도를 갖다가 데리고 온 거예요. 뭐 이삼평뿐이 아니죠. 뭐 수십 명. 응? 어, 그리고 각 이 번, 음, 이 일본은 이제 번 행정구역이 있는데 그 번주들이 자기가 맡은 부대에서 올 때마다 어, 조선의 도공도를 갖다가 어, 자기 궤, 어, 하여튼 이십 명, 삼십 명 이런 식으로 어, 데리고 왔어요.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바로 이삼평이라는 사람이 이제 있었던 거죠. 자, 사진을 제가 이제 보여도 자세히는 안 보이겠지만 이게 이제 일본 그 아리따 이제 그 있는 그 이 신사, 도잔 신사라 그래. 도잔 신사. 그래서 신사의 정문에 딱 보면 이제 이 도리라고 이제 이 간판, 그죠? 문이죠, 문. 음. 문 이게 청화 백자로 이제 만들었죠. 즉 아리타라는 곳은 바로 이삼평이가 죽은 곳인데 바로 도자기 마을이죠. 자, 물론 이 신사가 이 이삼평만을 위한 건 아니에요. 물론 이삼평이 있지만은 어, 이 이제 뭐 주신, 뭐 하치만이란 뭐 주신도 있고 뭐 여러 이제 모이는 거죠. 이제 좌우에 이제 이삼평이가 비중 있게 이제 있는 거죠. 임진왜란 때 일본 장수들이 이제 그 그때 우리 그 표현에 보면은 조선이라 그러고 고려라 그래. 고려, 고려국으로부터 귀국할 때 일본의 보물을 만들겠다는 생각으로 어, 도자기를 잘 굽는 사람들을 갖다가 데리고 왔다. 어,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나라에서 올 때 일본 사람, 일본 애들이 뭐 우리 그저 그 입이야, 즉 어, 조선 사람의 코, 귀 잘라가지고서 그것도 수만 명 걸 해서 어, 그 과 또 포로들도 그냥 한 배에 다 태운 거죠. 그러니까 산자와 또 죽은 자를 갖다가 함께 데리고서 일본으로 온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이 원하지 않는 강제로 끌려온 이삼평을 비롯한 도자기 공들이 바로 일본에서 터를 잡는 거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삼평이라는 사람이 이제 상당히 이제 이 도공의 신이 된 거지. 어, 어, 신. 그래서 그, 이 일본에서 요구하는 건 아주 상당히 수준 높은 그러한 이제 그 도자기를 그 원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음. 자, 이삼평과 같이 왔던 도공들이 한 열여덟 명 정도 됐다 그래요. 이 사람들이 이제 이 아리따에서 이제 이 일본이 원하는 그런 그 이 뭐랄까 그 도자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흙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 천삼백 도의 고온에서 부서지지 않고, 어, 아주 녹아서 결합할 수 있는 그러한 철분 없는 순, 순백의 자석이 필요한데 이것을 이삼평이가 발견을 했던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서, 어, 이삼평이가 발견을 해서 여기서 일본으로부터 인정을 받은 거죠. 그러한 기술력으로 해서 만들고, 그리고 또 일본에서 뭡니까? 이삼평을, 어, 또 이, 저 뭐랄까, 일본 성씨. 어, 그래서 이제, 어, 가네가에라라는 성씨도 주면서 일본의 하녀와 또 결혼도 시켜주죠. 그뿐이 아니라 이삼평이가 이렇게 발견해서 이 기술력으로 만든 이 도자기가 엄청나게 이제 많이 이제 팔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팔리다 보니까는, 어, 이 이삼평을 갖다가 아주 잘 먹고 잘 살게끔 무, 사무라이라는 그런 직책을 줘요. 우리가 사무라이 그러면 무슨 칼잡이 이렇게 칼 쓰는 사람만 알고 있는데, 아, 그렇진 않아요. 또 사-, 어, 여러 가지 직책 중에 하나가 또, 어, 사무라이죠. 거기다가 이 도자기를 갖다가 만드는 그런 독점권까지 이삼평한테 줬다는 거죠. 이삼평. 음, 그래서 이제, 어, 이 백자 토강 관리권, 또 채굴권, 어, 또 뭐 도, 도공, 도자기 고-, 하는 그 이 감독 관리권, 그러면서 이 원래 있었던 토백이 일본 도자기공들 다 추방시키고 이삼평의 라인으로 다 도-, 도자, 어, 이런 생산권을 가지게끔 이렇게 배려를 해준 거예요. 어디서? 아리타에서. 음. 자, 그러면서, 어, 이 뭐라 그럴까, 이삼평을 기리는, 음, 그런 것이 이제 비석이 제 뒤에 이렇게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른바 도잔신사, 도잔신사. 어. 그래서 이 도잔신사의 정문, 청화백자를 제가 만들었다 그랬죠. 어, 그래서, 어, 이삼평을 갖다가 도조, 도자기 도자에다가 조상 도자 해가지고 뭐예요? 어, 원조죠, 원조. 어, 이렇게 한 거죠. 자, 이렇게 일본이 조선을 갖다가, 어, 먹어버리고, 어, 조선인은 조선직이라고 대단히 이제 그 저 막 천대했던 나라가 일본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이삼평 비를 만들어버린 거예요. 어, 그러니까 뭐 일본 뭐 구구단체들이라든가 많이 또 시비를, 시비가 많이 갔겠죠. 하지만 이삼평 때문에, 이삼평 때문에 이러한 이 아리따가 도자기 마을의 대명사가 된 것을 갖다가 여기서는 높이 평가를 하고, 또 이런 비석을 만들 때 여기 이제 그 저 이, 어, 총리, 일본 총리를 했던 사람이 또 힘을 또 가세해 준 거죠. 그 사람이 뭡니까? 오쿠마 시게노부라 그래요. 그래서 이 오쿠마 시게노부가 바로 또 이 지역구가 이쪽이기 때문에 이쪽 시민들의 염원을 갖다가 무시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이삼평 비석비를 만들었다. 자, 이렇게 일본 도자기는 이 바로 이삼평이가 이 백자토를 갖다가 발견했던 때가 천육백십육 년인데 바로 이 해를, 이 해를 갖다가 일본 백자, 즉 도자기의 원년으로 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아리타 입구에 가면은 일본 자기 발상지라는 그런 탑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 그 이삼평이가 일궈놓은, 그러니까 지금 대표적으로 이삼평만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 갔던 일, 어, 유명인 중에는 뭐 이작광이라는 인물도 있고요, 이경도 있고요, 뭐 또 심수관, 뭐 또 뭐 저 이경, 뭐 여러 인물들이 있어요. 음, 근데 워낙에 이작, 이삼평이라는 사람이 대표적인 인물이기 때문에 제가 이삼평을 지금 계속 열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이삼평이가 그 개발한 이런 백, 도자기, 여기에 일본은 만족을 하지 않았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일본 우리 이 도자기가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품질이 될 수 있는 원천적인 것은 이삼평이 줬지만은 일본은 여기다 보니까 이, 또 도자기 그럼 또 차이나 본, 우리 그 기억나시죠? 어, 중국의 본토에서는 이제 그 이 경덕진이라는 곳에서 이제 도자기 산업이 있었는데, 어, 이때 당시에 임진왜란이 끝나고 잠깐 화제를 바꾸면은 명나라는 뭡니까? 임진왜란 이후에 얼마 안 돼서 명나라는 뭐예요? 멸망하자, 멸망하게 되죠. 청나라에 의해서요. 그래서 중국 본토의 그 이 오리지널 그 이 도자기 산업이 거기 거의 뭐, 거의 뭐 이제 뭐 폐허가 파괴되는 그런 지경이 있었죠. 그 시기에 일본은 음, 바로 중국 사람으로부터 또 고급 기술력을 또 수입을 해요. 그래서 이삼평이가 발견했던 백자토 그 기술과 더불어서 또 중국에서 또 고급 또 기술을 갖다가 받아들여 가지고서 이것이 합작을 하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일본의 자기는 눈부신 발전을 이루게 돼요. 자, 이때 당시 일본은 어, 정보망을 어디서 가지고 있냐면은 또 이 네덜란드하고 또 많은 무역을 했던 나라가 일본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는 네덜란드가 그 일본에 와서 이렇게 무역거래를 활발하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당연히 막부의 허락도 있었고, 또 막부의 그런 그 이, 이 조건이, 조건이 뭡니까? 종교 전파는 안 된다. 네덜란드 역시 우리는 종교 관련 없다. 신경 안 쓴다. 우리는 오로지 무역에서 돈 버는 게 목적이다. 당신네들 상품이 뭐냐? 도자기. 와, Japanese. 그래가지고서 일본에서 만든 이러한 이 훌륭한 이 도자기들이 유럽으로 네덜란드를 통해서 계속 수출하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바로 이 일본 자기의 기술력의 원조가 바로 조선 도공이었다는 거. 이것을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일본 자기는 눈부신 발전을 했다. 어, 그래서 보통 십팔 세기, 십구 세기 넘어오면은 일본이 뭡니까? 어, 메이지 유신을 성공적으로 끝내고 전 세계의 선진국의 일, 한, 그런 대열에 끼면서 뭐 영국 또는 뭐 프랑스, 독일 이런 데서 세계 만국 박람회 같은 거 전시하죠. 거기에 일본 도자기가 사-, 그 가서 막 대상도 받고 막 그랬었어요. 음, 뭐 당연히 우리나라는 뭐 망국의 그런 길을 갖고 있던 그 시기에 일본은 눈부신 발전상을 도자기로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도자기가 이 아라비아, 포르투갈, 유럽으로 쭉 가면서 수만 점이, 수만 점이 그 이제 그 이제 수출을 하게 되는데, 바로 그 수출 상품에 그 첨단을 걷던 그 중요한 인물들이 바로 우리 조선의 도공이라는 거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해 드립니다. 자, 반면 우리 조선은 퇴화하고 있어요. 자, 왜 퇴, 퇴화해? 우리 과거에 고, 고려 상감, 청감, 어, 고, 어? 또 뭐 조선 뭐 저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저 분청사기 등 그야말로 어, 아주 그 일본을 갖다가 한 수 아니라 두 수 아래로 보고서 했던 우리 이 도자기가 왜 이렇게 퇴화가 되느냐? 한번 또 정리를 해볼까요? 자, 우리 임진왜란만 봐요. 임진왜란. 자, 임진왜란이 대, 저기 발발하고 나서 그 칠 년간 그 전쟁 온 국토가 다 폐허가 됐겠죠. 어, 폐허되다 보니까는 당연히, 어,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도자기 공들도, 어, 살아남을 수가 없었다. 이렇게 하는 게 나을까요? 그리고 또 조선에서 난다 긴다는 그런 도자기 기술자들이 다 일본으로 또 다 끌려갔잖아. 어. 아, 나쁜 놈의 새끼들. 뭐 이렇게 일갈하고 말까요? 자, 문제는 그게 아니에요. 자, 우리 도공이 뭐 일본으로 끌려간 건 뭐 어쩔 수 없, 없다 치더라도, 치더라도 조선 내부에서, 조선 내부에서, 어, 뭔가 이제 백, 도자기, 이런 백자 기술을 갖다가 계속 개발했으면은 큰 문제는 안 돼요. 어, 안 되는데, 에, 우리나라의 고질적인 것, 늘상 비판의 대상이죠. 우리나라는 뭡니까? 성리학을, 성리학을 중시하는, 성리학이 이제 국가 통치 이데올로기죠. 어, 그 수천 년 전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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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수천 년 전에 했던 그런 철학 사조를 갖다가 그대로 오백 년 동안 이어왔던 것이 그 바로 소중화의 대명사 조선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조선에서는, 음, 바로 이 도공과 같은 사람들을 갖다가 어떻게, 에, 뭐라 그럴까, 그 예우를 해줬을까요?
자, 조선에서는 도자기를 만들 때는 국가에서 그 독점하는 국, 그, 이 국가 독점 과목이 있어요. 사옹원이라고. 그래서 이제 국가에서 관리하는, 여기서 이제 그 이 도공들을 갖다가 이제 모집해서 도자기를 만들고 하는 그런 거죠. 어, 조선 후기 때는 약 한 삼백팔십 명 정도의 도공들이 있다고 했어요. 자, 여기서는 뭡니까? 국가에서 만들려고 하는 어떤 시방서, 시방서, 이게, 어, 그거대로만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 도공들이 자기 특유의 창의성이라든가 어떤 자기가 개발한 작품을 만들어서 어, 시장에다가 내다 팔고, 어, 이런 자유경제체제를 갖다가, 어, 그런 시스템이 전혀 돼 있질 않고 그것 자체를 갖다가 불허했죠. 그저 국가에서 만들면 만들어라, 시키면 시킨 대로 하는 것이 이때 도공들의 에, 어떤 처지였고, 또 뭡니까? 최말단 천민 취급을 받았다는 거죠. 천민 취급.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무본억말, 즉 어, 무본, 근본에 힘을 써라. 근본이 뭐야? 농업. 억말, 말은 상업을 뜻하는 거예요. 상거래. 다시 얘기해서 뭡니까? 조선은 농자 전, 어, 천하지대본 그래가지고 어, 농부를 갖다가 우대를 해주고 농사를 잘 져서 사대부들 잘 먹여 살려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열받네요, 갑자기. 어, 어. 그리고 뭡니까? 이 상업은 어, 니들 이거 자꾸 뭐 팔아가지고서 이윤 남기고, 야, 이거는 상당히 성리학에 반대되는, 어, 성리학에 그, 또 위배되는 그런 거다. 그래서 장사를 못하게 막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장사를 못하게 하니까 당연히 물건들이 매매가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 이 영조 시대 때, 영조 때, 뭐 순조, 또 숙종 때, 영조 때 이 조선에 어떤 장이 있을 거 아닙니까? 장이 있으면은 장을 쓰지 못하도록 국가에서 통제를 했어요. 그러니 그러면 이 저 이 뭐라 그럴까요? 이 천민 대접 받는 이런 그 도공들이 제대로 먹, 뭐 먹고 살 수가 있을까요? 월급이나 제대로 줬는지도 또 저 뭐 의문도 가고요. 그렇게 어 푸대접을 받고 있는데, 그와 반면에 일본은 뭡니까? 비록 강제로 조선의 도자기공을 갖다가 데리고 왔지만은 이 사람의 어떤 공간을 갖다가 인정을 해주고 평생 먹고 살게끔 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신의 원조다. 기념비석까지 세워주고 사무라이라는 그 직책도 보여주면서 일본 그 어떤 국민들의 추앙을 받는, 이거 우리나라에서는 상상이 안 되는 거죠. 우리나라는 오로지 성리학에 의거한 사농공상. 원래 그 사농공상도 중국에서 어떤 직업을 갖다가 이제 분류하는 그런 체계로 썼는데, 이건 우리나라에 와서 완전 계급 사이에 원형이 돼버린 거예요. 네?
자, 산업공상. 이거 무슨 뭐 인도의 카스트 제도도 아니고 말이죠. 어, 쌍놈은 영원히 쌍놈이야. 말도 안 되는 거야. 어, 그런 와중에 이 도자기공은 더욱더, 어, 더욱더 천민의 신세를 면하지 못했다. 그래서, 어, 영조 때인가, 어, 요, 그, 저, 숙종 때인가, 아, 숙종 같아요. 도자기공들이 먹고 살 길이 없어가지고서 삼십팔 명이 굶어 죽었다는 그런 것이 역사에 나와 있어요. 아니, 한두 명도 아니고 어떻게 서른여덟 명의 도공들을 갖다가 굶어 죽어요. 그럼 뭐야? 도자기 팔지 마. 만들지도 마. 어? 돈 뭐, 뭐 죽으라는 얘기 뭐예요? 어. 말도 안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경기도 광주에 가면 이제 그, 이, 소위 그 요, 그, 이 가마, 이제 도자기 만드는 그런 가마터가 있어요. 자, 이 보면은 지금 이제 이 가마터 이렇게 발굴하면서 잔상들이 나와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 도자기를 만들 때 그 심정이 어땠을까라는 얘기였어요. 심정이. 어. 천민의 그런 신, 그, 벗어날 수가 없다. 어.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 도자기 같은 거를 만들면은 이 도자기를 만든 사람, 뭐 요즘 우리 무슨 뭐, 누구, 뭐, 무슨 우유, 누구 족발, 뭐 해가지고 아주 또 누구 헤어카트 해가지고 지금 이제 많이 어떤 개인의 이름을 대면서 그 한번 그 명예를 갖고서 한번 이런 이제 어떤 상품화가 됐는데, 이때 이런 이 천민의 어떤 그런 그 지위를 가지고 있는 도공들은 감히 자기의 이름을 갖다가 올릴 수 있는 정도의 대우를 받지를 못했다는 거죠. 하다 보니까는 지금 경기도 광주 쌍용고개 보면 무명 도고의 비라는 게 있어요. 즉, 어, 어떤 도자기, 훌륭한 도자기를 만들었어도 이 도자기는 나 이름 김범석의 작품이다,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일본에는 무수히 많은 조선 사람들의 위인의 반열에 드는 그런 도자기공들이 쭉 나열되지만, 나열되지만 우리 조선에서는 아주 이런 청화백자를 만든 이런 장인들의 이름은 찾아볼 수가 없다. 그래서 무명 도고의 비다, 이렇게 있는 거죠. 너무나도 좀 안타까운 거죠. 자, 여기서 저는 뭘 느꼈냐? 일본은 얄밉고 아주 하지만은 자기 나라, 자기 나라의 어떤 국익을 위해서 데리고 온 옷을 갖다가, 즉 적을 인정하면서 그 키워주는 그런 문화였던 것 같고, 우리나라는 아무리 장인이 훌륭하고 했더라도 산업공상에 대한 어떤 그 지배체제, 이런 계급체제에 의해서 한 발자국도 양보를 안 하는 그러한 그 나라였다. 자, 그러면 내가, 내가 아주 훌륭한 도자기 공인데 내가 조선에서 아주 천민지 저, 저 대접받고 월급도 제대로 못 받고 진짜 하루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 나 그러면은 진짜예요. 나 일본으로 갈 마음이 있는 거예요. 왜? 일본 가면은 집 줘, 노후생활 보장에, 어? 또 내, 나, 내가 창의력을 가지고서 제품을 만드는 걸 갖다가 팔면은 나한테 수입도 들어와. 그러면 도공들이 왜 일본으로 그 안 갈 재간이 있나요? 그래서 임진왜란 때 일본으로 끌려갔을 때 우리나라에서는 뭡니까? 포로들 갖다가 이제 조선으로 데리고 오잖아요. 그걸 쇄환이라고 그러는데, 그 수십만, 수만 명이 일본으로 끌려가서 정작 우리나라에 온 포로들은 한 오륙천 명밖에 안 돼요. 응? 우리 뭐 교과서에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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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교과서에서 보면은 뭐 사명당 대사, 유정 대사와 또 우리 그, 응? 어, 통신사들이 가서, 어, 포로들을 갖다가, 어, 막 이제 본국으로 송환, 음, 그런 거가 나오는데, 또 그 이면에는 뭡니까? 어, 일본에서 또 일부러 또 안 오는 사람도 있고, 오히려 일본 도자, 일본의 도자기국으로 끌려간 사람이, 사람이 조선에 와서 자기 동생, 가족을 데리고 다시 일본으로 가는 경우가 있고, 또 일본에서 도자기 공으로 이름난 사람이 조선에 와서 자기가 가르쳤던 제자들을 데리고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는 그런 일까지 벌어졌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기술이 일본의 도자기를 발전하는 원천이 됐고, 우리나라는 뭡니까? 아이, 천민들이 하는, 어, 이들, 어, 그냥 우리가 시킨 대로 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차별 대우를 하니 우리나라 도자기 산업이 망할래야 안 망하면 그게 더 이상하죠. 우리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 정신 차려. 어. 자, 지금 우리나라 뭐 도자기 산업 모르겠어요. 지금 이제 또 많이 선진화가 돼가지고 지금 뭐 기술력이 워낙에 발달된 그런 경제 대국이지만, 자, 이것 바로 이러한 그 이 어떤 상업을 멸시하고 너무 이런, 이런 식으로 했던 이런 지난날의 장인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장인들은 자식 새끼를 낳더라도 아버지의 이런 업을 갖다가 물려주고 싶은 마음이 손꼽만도 없겠죠. 그게 우리 역사의 아주 아픈 그런 지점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도자기 산업이 왜 이렇게 후퇴가 되는가? 이것은 바로 일본만 탓하는 게 아니라 오백 년 동안 이어왔던 우리 그 이 사대주의와 성리학의 문화에 젖어 있는 이러한 이것을 가지고서 어, 조정을 움직인 우리 정치인들한테 책임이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한번 반성해 볼 문제일 것 같습니다. 자, 모두의 한국사 김범석이었습니다.